우리가 먹는 음식은 식도, 위, 소장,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장을 거칩니다. 대장은 소화가 끝난 음식물이 머무는 장소죠. 그래서 어떤 음식을 얼마나 자주 먹느냐에 따라 대장 건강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대장이 건강해지려면 오색 식단이 필요합니다. 빨간 사과, 노란 고구마, 초록 양배추, 흰 마늘, 보라 블루베리. 이런 알록달록한 채소와 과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 대장 환경을 깨끗하게 만들어주죠. 반대로 가공육과 고지방 음식은 대장 점막을 자극해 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. 트랜스지방, 기름진 고기, 햄소시지. 이제는 멀리해야 할 식탁 손님이죠. 닭고기, 생선 같은 흰고기로 단백질을 채우고 매일 걷기, 금연, 절주, 그리고 정기적인 대장 내시경 검사는 대장암 예방에 확실한 열쇠입니다. 식탁에서 단 하나의 음식을 줄였을 뿐인데 우리 몸은 바로 반응합니다. 오늘부터 대장이 좋아하는 식사를 시작해보세요. 건강한 식습관이 건강한 인생을 만듭니다. 오색 채소 과일로 대장을 건강하게. 식이섬유 하루 이백 지 정답. 가공육은 멀리, 닭고기와 생선은 가까이. 대장암 예방의 핵심은 식습관과 정기 내시경.